프렌즈아이엔젤마일드 점안액. 프렌즈아이엔젤마일드 점안액 장애인 의약품 안전사용 정보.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제품명 프렌즈아이엔젤마일드 점안액. 카르복시 메틸 셀룰로오스 나트륨 일회용. 허가권자 상호 주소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충청남도 당진시 송악읍 한진일길 오십육. 지금부터 안내해드리는 의약품 정보는 시각, 청각 장애인들의 이해를 도울 수 있도록 음성과 수어를 통해 함께 안내합니다. 때때로 음성과 수어의 진행 속도 간 차이가 있을 수 있으며 다음 안내사항으로 넘어갈 때마다 알림음이 나오니 시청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약의 성상은 어떻습니까? 이 제품은 일회용 무색 투명한 용기에 든 무색 내지 미황색의 맑은 점안액입니다. 이 약의 효능 효과는 무엇입니까? 이 제품은 안구 건조증이나 바람, 태양에 노출되어 생기는 화끈거리는 증상, 자극감, 불쾌감을 일시적으로 완화시키거나 자극감을 예방하기 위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약의 용법, 용량은 어떻게 됩니까? 필요시 증상에 있는 눈에 일에서 두 방울을 점안하고 점안 후 남은 액과 용기는 버립니다. 다른 점안제와 동시에 사용할 경우 희석 효과를 피하기 위해 적어도 십오 분의 간격을 두고 점안합니다. 이 약의 사용상 주의사항은 무엇입니까? 통증, 시야 변화, 지속적인 충혈이나 자극감을 경험하거나 증상이 악화되거나 칠십이 시간 이상 지속되면 투여를 중단하고 의사와 상의합니다. 실수로 이 약을 먹었을 경우 즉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습니다. 점안 시 일시적인 시야 혼탁이 생길 수 있으므로 시야가 선명해질 때까지 운전이나 위험한 기계 조작을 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 약은 외용으로만 사용하고 일 회 사용 후 재사용하지 말며 남은 액과 용기는 반드시 버리도록 합니다. 이 약의 오염과 눈의 손상을 피하기 위하여 용기의 팁이 눈이나 외부에 닿지 않도록 합니다.
용기에 손상이 없는 경우에만 사용하고 액의 색이 변했거나 혼탁된 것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용기한이 지난 제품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소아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고 사용하지 않은 일회용 용기는 원래의 제품 상자에 보관합니다. 이 약의 포장 단위와 저장 방법은 어떻게 됩니까? 이 제품은 영 점 오 밀리리터의 관의 단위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기밀 용기에 담겨 있으며 섭씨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에 상온에 보관합니다. 이 약의 원료약품과 그 분량은 어떻게 됩니까? 이 제품 일 밀리리터에 포함된 원료약품과 그 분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효 성분, 카르복시 메틸 셀룰로오스 나트륨 유에스피 오 점 영 밀리그램, 기타 첨가제, 락트산 나트륨액, 수산화 나트륨, 염산, 염화 나트륨, 염화 마그네슘 수화물, 염화 칼륨, 염화 칼슘 수화물, 주사용수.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은 의약품 정보의 점자, 음성 수어 영상 제공을 통해 시각, 청각 장애인의 의약품 접근성을 높이고 생명 존중의 정신으로 장애인 복지와 사회공헌을 위한 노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더욱 자세한 의약품 정보는 의약품 안전나라 N E D R U G 점 M F D S 점 G O 점 K R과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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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제이더블유 하이픈 피에이치에이알엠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이더블유 중외제약.